안녕하세요. 정연네 집밥입니다. 요번에 할 요리는요, 치자로 시지 않고 짜지 않는 단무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길고 큰 무 4kg 가지고요, 치자와 소금물로 양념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를 자르기 좋게요, 반으로 자른 다음에는요, 치자와 양념물이 잘 배이게 얇게 감자칼로 껍질을 벗겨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무를 다 안 깎고 하면은요, 단무지가 물이 잘 안 들거든요. 깔끔하게 단무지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다 깎아서 하겠습니다. 껍질을 벗긴 무는요, 마찬가지로 반으로 또 자른 다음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아주 얇게 잘라야지요. 수분도 잘 빠지고요, 꼬들꼬들하니 맛이 좋습니다. 진짜 사는 단무지보다 더 맛있습니다. 무는 다 잘라서 준비하겠습니다. 우선 양념에는요, 색이 곱게 나오게 건조한 치자 열매 10g씩을 다시팩 중짜리에 2개 넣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설탕 종이컵 2컵, 식초 종이컵 1컵, 천일염 종이컵 반컵으로 수분을 뺄 겁니다. 먼저 무를 깔아주시고요. 치자 열매 사이사이에 넣어주세요. 무를 깔아주실 때마다 설탕을 조금씩 뿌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차곡차곡 반복해서 무와 천일염을 깔아주고 뿌려줍니다. 어느 정도 무가 깔아지면요, 수분을 빼줄 설탕을 골고루 뿌려주시길 반복해주세요. 그리고 설탕하고 천일염을 넣는 것보다는 수분이 있고 방부제 역할을 하는 사과 식초를 넣고 골고루 뿌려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담은 사과 식초는요, 수분이 나와서 덜 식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식초로 하실 때는요, 종이컵 반컵만 넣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누름판이나 무거운 걸 놓고 꼭 눌러서 뚜껑을 닫아줍니다. 뒤집어 가면서 숙성한 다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단무지를 실내에서요 숙성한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이제 숙성이 잘 됐는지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단맛과 신맛이 너무 없어서요 일단 단무지를 뒤집고요. 나중에 설탕과 식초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요, 단무지가 작으니까요 다른 통을 활용해서요 위아래로 바꿔주겠습니다. 안에 있는 치자가요 노란이 색을 잘 내줬습니다. 치자가 들어간 종이백은요 숙성이 끝날 때까지 버리지 마시고요 반복해서 단무지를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다 담았으면요 설탕 종이컵 반컵 하고요 식초 종이컵 반컵을 넣고 단맛과 신맛을 더해 주겠습니다. 이제 다 담았으면요 누룩판으로 누르고요 뚜껑을 닫고 하루만 더 숙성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치자 단무지 담은 지가요 딱 3일 됐습니다. 자, 뚜껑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치자물이요 아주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놔두시면요 짜지거든요. 자, 국물 없이 다른 그릇에 이렇게 담아서 놓으시면 됩니다. 지금 겨울무가요 제일 아주 맛있을 때거든요. 이럴 때 좀 많이 담아 가지고요 짜장면 먹을 때, 라면 먹을 때 아주 좋습니다. 아주 물 잘 들었습니다. 이 치자물은요 이렇게 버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시중에 마트 그런 데 가서 팔고요, 재래시장에서도 팔고 여러 군데서 팝니다. 꼭 한번 해서 이렇게 드셔보세요. 이거는요 한번 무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무를 좀 다시 활용하려면요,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설탕, 소금, 식초 같이 좀 추가해 가지고요 다시 하면 됩니다. 그 대신 치자도 좀 더 넣고 해야 됩니다. 씻지 말고요, 이대로 무치시면 됩니다. 십자 모양으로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자르면요 다진 식으로 됩니다. 홍고추 하나, 청양고추 하나, 쪽파 조금 넣겠습니다. 홍고추, 청양고추, 쪽파, 참기름 한 큰술, 마늘 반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통깨 한 큰술, 사과 액기스 한 큰술입니다. 이 만든 단무지가요 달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사과 청을 넣고 이렇게 무치시면 됩니다. 청이 없으신 분은요 물엿을 좀 넣어도 됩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단무지 무침이고요. 이거는 그냥 고추장에다가 찍어 드셔도 되고요. 그냥 드셔도 됩니다. 이거는요 뚜껑 닫아 가지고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